자기 객관화란 무엇인가? 자기 객관화는 개인이 자신을 객관적으로 바라보고 이해하는 과정을 의미합니다. 이는 자아에 대한 깊이 있는 성찰을 통해 이루어지며 개인의 성장과 발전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자기 객관화를 하는 사람은 자신의 행동, 감정, 가치관 등을 보다 명확히 인식할 수 있게 됩니다. 이를 통해 자신의 강점과 약점을 파악하고 이를 바탕으로 자기 개선의 기회를 얻게 됩니다. 또한 자기 객관화를 통해 자신의 삶에 대한 통찰력을 높일 수 있으며 더 나은 의사결정을 내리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특히 우리는 일상에 치여 자신을 객관적으로 바라보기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자기 객관화를 통해 자신에 대한 깊이 있는 이해를 얻고 변화와 성장의 계기를 마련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삶의 방향을 재설정하고 보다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인간은 누구나 자신에 대한 객관적인 시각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이를 통해 자신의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으며 삶의 질을 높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자기 객관화는 개인의 성장과 발전을 위해 매우 중요한 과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기 객관화의 정의. 자기 객관화는 개인이 자신을 바라보는 과정에서 자신을 객관적으로 바라보는 태도를 의미합니다. 이는 자신의 행동, 생각, 감정 등을 명확히 관찰하고 평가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러한 자기 객관화를 통해 개인은 자신에 대한 보다 깊이 있는 이해와 통찰을 얻을 수 있습니다. 자기 객관화는 자신의 모습을 바깥에서 바라보는 것과 유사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이를 통해 개인은 자신의 모습을 보다 공정하고 비판적인 눈으로 평가할 수 있게 됩니다. 예를 들어 어떤 상황에서 자신의 감정 반응을 관찰하고 분석하는 것은 자기 객관화의 좋은 예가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과정을 통해 개인은 자신의 행동 패턴과 감정 동기를 파악할 수 있게 됩니다. 자기 객관화의 과정은 개인의 자기 이해를 높이고 자기 성찰의 기회를 제공합니다. 이를 통해 개인은 자신의 강점과 약점을 명확히 인식할 수 있게 되며 변화와 발전을 위한 구체적인 방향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자기 객관화는 개인의 전반적인 성장과 발전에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자기 객관화의 필요성. 자기 객관화가 개인의 성장에 미치는 긍정적인 영향은 실로 지대합니다. 이는 우리 자신에 대한 심도 깊은 이해와 탐구를 통해 얻을 수 있는 소중한 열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첫째, 자기 객관화는 자신의 강점과 약점을 명확히 파악할 수 있게 해줍니다. 우리는 때때로 자신의 모습을 편향적으로 바라보기 쉽지만 객관적인 시각에서 자신을 돌아보면 보다 정확한 자아상을 구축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자신의 장점을 더욱 발전시키고 약점을 보완하는 데 힘쓸 수 있게 됩니다. 둘째, 자기 객관화는 개인의 자기 통찰력을 높입니다.
우리는 종종 자신의 행동과 감정에 대해 무의식적으로 반응하곤 합니다. 하지만 자기 객관화를 통해 자신의 내면을 깊이 있게 탐색할 수 있게 되면 보다 성찰적이고 성숙한 모습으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이는 곧 자아실현과 행복한 삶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자기 객관화는 타인과의 건강한 관계 형성에 기여합니다. 자신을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사람은 타인의 입장에서도 생각할 수 있게 됩니다. 이를 통해 상대방의 감정과 요구를 이해하고 공감할 수 있게 되며 원활한 의사소통과 상호 존중의 관계를 맺을 수 있습니다. 종합해 볼 때 자기 객관화는 개인의 자아 성찰, 성장, 그리고 대인관계 향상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측면에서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따라서 우리 모두가 지속적으로 자기 객관화를 실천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기 객관화의 방법. 자기 객관화는 개인의 성장과 발전을 위해 매우 중요한 과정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다양한 접근법이 필요합니다. 첫째, 자신을 객관적으로 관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상적인 활동과 행동, 생각과 감정을 관찰하고 기록하면서 자신을 이해하고 파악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자신의 강점과 약점, 습관과 패턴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둘째, 타인의 피드백을 적극적으로 수용하는 것도 자기 객관화의 좋은 방법입니다. 가족, 친구, 동료 등 신뢰할 수 있는 사람들의 의견을 경청하고 받아들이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그들의 관점에서 바라본 자신의 모습을 통해 새로운 발견과 깨달음을 얻을 수 있습니다. 셋째, 자기 성찰의 시간을 갖는 것도 중요합니다. 일상 속에서 발생하는 다양한 상황과 경험을 돌이켜보며 자신의 반응과 태도를 되돌아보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자신의 행동 패턴과 동기를 이해하고 더 나은 방향으로 발전할 수 있는 방법을 모색할 수 있습니다. 넷째, 자기 객관화를 위한 구체적인 목표 설정과 계획 수립이 필요합니다. 자신의 성장을 위한 명확한 목표를 세우고 이를 달성하기 위한 실천 방안을 수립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 통해 자신의 변화와 발전을 체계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자기 객관화의 과정을 지속적으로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회성이 아닌 지속적인 노력과 관심이 필요하며 이를 통해 자신에 대한 깊이 있는 이해와 성장을 이루어 나갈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다양한 접근법을 활용하여 자기 객관화를 실천한다면 개인의 자기 인식과 자아 성찰 그리고 성장의 계기를 마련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는 단순히 자기 자신을 이해하는 것뿐만 아니라 더 나은 삶을 살아갈 수 있는 토대가 될 것입니다. 자기 객관화와 컬러 테라피는 상호 보완적인 관계를 갖습니다. 자기 객관화를 위한 과정에서 컬러 테라피는 개인의 내면을 탐색하고 자기 인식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자신이 선호하는 색상을 통해 자신의 감정과 성향을 파악할 수 있으며 이를 바탕으로 자신에 대한 이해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또한 컬러 테라피 세션에 참여하면서 자신을 보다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습니다. 반대로 자기 객관화의 과정은 컬러 테라피의 효과를 높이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자신에 대한 깊이 있는 통찰을 바탕으로 자신에게 가장 적합한 색상과 활용 방법을 찾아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를 통해 컬러 테라피가 개인의 성장과 변화에 보다 실질적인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자기 객관화와 컬러 테라피는 서로 밀접한 관계를 맺고 있으며 이 두 가지 접근법을 함께 활용한다면 개인의 자아 발견과 내적 치유에 효과적일 것입니다. 이를 통해 개인은 자신에 대한 깊이 있는 통찰을 얻고 보다 균형 잡힌 삶을 영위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선택하는 색상은 그 사람의 내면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색상 선택은 단순한 취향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의 감정과 심리적 상태를 반영하는 하나의 표현 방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기인식이 얼마나 뚜렷한지에 따라 선호하는 색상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자신의 감정과 성향을 명확히 이해하고 있는 사람들은 자신의 내면을 잘 드러내는 색상을 선호하는 경향을 보입니다. 반면 자기인식이 부족한 경우에는 때때로 자신의 진정한 선호와는 다른 색상을 선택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볼 때 자기 객관화는 색상 선택을 통해 자신을 더 깊이 이해하고 탐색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자신의 선호 색상과 그 이면에 숨어있는 의미를 탐색하다 보면 자신의 감정과 성향을 보다 명확히 인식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는 결국 자기 성장과 발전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컬러 테라피는 개인의 자기인식과 성찰을 돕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우리가 특정 색상을 선택하거나 선호하는 이유를 살펴보면 그 속에 숨어있는 자신의 심리 상태, 감정, 가치관 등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자신을 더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어려운 상황에 처했을 때 붉은색을 선택했다면 그것은 자신의 분노나 강한 의지를 반영하는 것일 수 있습니다. 반면 푸른색을 선호한다면 평화롭고 안정적인 마음 상태를 나타내는 것일 수 있습니다. 이처럼 색상 선택은 우리 내면의 상태를 반영하기 때문에 자신의 색상 선호도를 탐색하는 것은 자기 객관화의 중요한 창구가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컬러 테라피 세션에서는 다양한 색상을 경험하고 그에 따른 반응을 관찰하는 과정을 통해 보다 깊이 있는 자기 이해와 성찰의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자신의 감정과 심리 상태를 색상에 투영해보고 그 의미를 탐색하는 작업은 개인의 내적 세계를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게 해줍니다.
이처럼 컬러 테라피는 단순히 색상을 활용한 치료에 그치지 않고 개인의 자기 인식과 성찰을 돕는 데 큰 기여를 합니다. 자신의 내면을 색상을 통해 탐색하고 이해하는 과정은 자기 객관화를 촉진하여 결국 개인의 성장과 발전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처럼 자기 객관화와 컬러 테라피는 개인과 사회 전반에 걸쳐 지속적인 영향력을 발휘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우리가 이 두 가지 개념을 균형 있게 활용한다면 더욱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영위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한국컬러심리연구소는 컬러테라피 전문 교육기관으로 컬러심리상담사 1급, 컬러심리상담 전문가 1급, 그림책 컬러상담사 1급, 컬러학습코칭 지도사 1급, 컬러 진로코칭 지도사 1급, 컬러테라피 강사 과정 등의 자격증 교육과 컬러 심리 상담, 기업 연수, 기업 강의, 힐링 강의, 체험 행사 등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한국컬러심리연구소에서 세상의 어떠한 컬러보다 아름다운 당신의 빛을 찾아드리겠습니다.